유일로보틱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4월 2일 수요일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정규 시장이 끝나고 나서 대체거래소 시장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바로 호재가 나왔는데, 바로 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콜옵션 관련 내용이 나오면서 오늘 아침 시장은 80,200원, 즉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에 소폭 조정을 하면서 현재는 전일 대비 23%가 오른 76,000원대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제가 유일로보틱스를 촬영한 지가 거의 한 5개월 정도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때 주가가 3만원 정도도 안 했던 가격이었는데 현재 8만원대까지 올랐다라는 거는 아직도 더 올라갈 수 있는 뭡니까? value는 충분히 있다라고 지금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영상도 올려드리면서 제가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10만원 그 이상까지는 올라갈 겁니다라고 해서 어제 나온 공시 관련된 내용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래서 어제 키움 주식에 제가 언제 올려드렸습니까? 바로 4월 1일 날 제가 키움 주식에 제가 유일로보틱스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도 기분 좋은 댓글을 좀 달아주셨는데, 자, 첫 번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그리고 대박입니다. 믿고 있었다. 보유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만 내일 됐으면 정말 좋겠다. 영상 감사합니다. 와 항상 날카로운 분석에 감탄하고 갑니다 라고 해서 어제 좋은 댓글들로 많이 달아주셨는데, 자, 이렇게 저희 시청자분들이 좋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올려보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좋아요를 많이 찍어주셔야 정말 강프로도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분석을 해드리고 정말 이 종목이 올라갈 종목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유일로보틱스의 좋은 내용들 널리 퍼지면서 10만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뭡니까? 바로 유통물량 자체가 550만 주 정도밖에 안 되는데, 중요한 건 2022년도에 이미 무상증자 관련된 내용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아마 SK 측에서 대주주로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주주가치 제고라든지 뭔가 유일로보틱스의 capa를 더 올리려면은 유통물량이 지금 너무나 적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진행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일로보틱스의 주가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아침 시초가는 전일 대체거래소에서 큰 폭으로 올랐기 때문에 시초가는 2%대 오른 73,300원에 시작을 하면서 상승 고가는 바로 상한가 가격입니다. 80,200원까지 올랐다가 현재는 6%대 오른 76,100원의 주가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전일 종가를 이탈하지 않은 상단에서 뭡니까? 도지 캔들이 뜬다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물량 매집을 더 하기 위해서 윗꼬리 즉 뭐겠습니까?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도 나오겠지만 다시 한번 아래 꼬리를 달고 지금 올리고 있다라는 거는 지속적으로 흔들면서 더 올라가기 위해서 이거는 뭐를 하는 거겠습니까? 물량을 더 매집하는 캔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에 뭐겠습니까? 2월 19일 날 올라갔었던 상장 신고가입니다. 바로 82,000원을 뚫고 나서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10만원 그 이상까지 올라갈 겁니다 라고 해서 이미 5개월 전 3만원도 안 하던 시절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잡아드렸던 게 바로 유일로보틱스인데, 자, 그래서 오늘 유일로보틱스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내용들을 또 준비를 했고, 자, 그리고 앞으로 유일로보틱스라든지 앞으로 이제 뭐겠습니까, 468 배터리 관련해서 지켜봐야 될 종목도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저희 시청자분들이 좀 집중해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유일로보틱스의 좋은 내용들도 얻어갈 수가 있지만, 앞으로 이제 뭐겠습니까, 2차전지 캐즘이 벗어나면서 468 배터리 관련해가지고 지금부터 바닥권에서 담아야 될 종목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 영상 보시면서 한 1400분가량이 제 영상을 보셨는데, 자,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강프로가 매일매일 뭡니까, 100% 무료 종가 베팅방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은 장 마감하기 전에 정규장입니다. 정규장, 대체거래소가 아니라 바로 정규장 마감하기 전에 저희가 항상 2시 30분 정도에서 대략 3시 10분 사이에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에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도 제가 3개씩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어제도 많이들 신청을 해서 아마 오늘 종가 베팅부터 진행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 어제 일찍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제 4월 1일 날 진행된 종가 베팅을 잡으면서 아마 수익 실현하신 분들도 오늘 많으실 겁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잠시만 설명드리고 나서 유일로보틱스의 중요한 내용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밑에 보면 어제 2시 50분에 무슨 종목을 처음 드렸습니까? 바로 시메스입니다. 바로 유일로보틱스와 같은 SK가 정말 저는 둘 중에 하나를 잡아드렸었는데 시메스가 아니면은 유일로보틱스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거다라고 했지만 결과적인 거는 시메스가 아니라 유일로보틱스를 선택한 게 누굽니까? 바로 SK인데, 그래서 어제 종가로 2시 50분에 종가 베팅으로 하나 잡아드렸고, 자, 두 번째는 2시 50분에 바로 NFC 칩 상용화 및 글로벌 계약 수혜받을 수 있는 3A 로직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뭐 나갔습니까? 2시 53분에 발송해드렸던 미국 알래스카 관련되어 있는 강관 관련주입니다. 바로 동양철관까지 어제 3개 종목을 잡아드렸는데, 자, 동양철관부터 본다라고 하면은 어제 종가 어떻게 됐습니까? 4월 1일 마이너스 1.84% 하락한 1,067원에 1일날 종가 마감한 모습인데, 자, 오늘 4월 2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전일 대비 0.8% 오른 1,076원에 시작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전일 대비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9.5%의 급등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어제 동양철관 매수해서 9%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3A 로직스인데, 자, 전일 1일날 종가 어떻게 됐습니까? 3.69% 오른 9,000원에 장을 마감한 모습인데, 자, 오늘 4월 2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5.78%의 갭상승이 나와주면서 오전 시장 동양철관처럼 9%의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제 3A 로직스 종가 전에 매수해서 9%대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마지막 종목은 시메스인데 어제 4월 1일 어떻게 됐습니까? 6%가 오른 23,150원에 화요일날 장을 마감을 했는데, 자, 오늘 4월 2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1.73%의 갭상승이 나오면서 오전에 전일 대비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무려 14%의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제 시메스까지 매수해서 14%대 급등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시메스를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 14%대, 그리고 3A로직스 9%가량, 동양철관도 9%가량 수익이 났기 때문에 어제 세 개 종목을 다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하루 만에 무려 대략 32% 정도의 수익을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일로보틱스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물론 수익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도 맞기는 하지만 앞으로 강프로가 유일로보틱스에 대한 좋은 내용들도 많이 올려드리겠지만 중요한 건 강프로가 운영하는 이렇게 종가 베팅에 들어오시면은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도 받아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댓글창 밑에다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놓고 고정을 제가 해놨기 때문에 밑에 번호 나와 있습니다. 010-8114-5234번으로 뭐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냐면은 바로 부자가 되실 수 있게 저희 유일로보틱스 주주분들과 시청자분들도 부자라고 발송을 해주시면은 100% 무료로 진행되는 바로 종가 베팅방 링크를 발송을 해드릴 건데, 중요한 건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만 무료로 진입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저희 채널 구독이랑 시청들 꾸준하게 해주시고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현재 시간이 지금 12시 정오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한 3, 40분 정도 있다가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지금 이 내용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잠깐 요렇게 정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나와 있는 번호로 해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은 오늘 4월 2일 종가 베팅부터 바로 잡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바로 문자를 발송을 해주시고 중요 내용 이어서 봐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내용부터 본다라고 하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바로 어제 나온 내용이죠. 바로 유일로보틱스 SK온 미 법인과 콜옵션 계약에 무려 24%의 어제 급등세가 나와줬는데, 자, 밑에 보면 유일로보틱스의 대표죠. 바로 김동원 대표이사 겸 최대 주주가 보유한 지분 중에 무려 23%를 SK배터리 아메리카가 주당 28,000원에 인수할 수 있는 콜옵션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공시를 했는데, 자, 여기에서 저희 주주분들이 많이 여쭤봤던 게 뭐냐면 콜옵션 가격 자체가 28,000원이면은 너무 싼 가격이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중요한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삼성이 콜옵션을 진행을 했을 때 가격이 15만원이었는데 무려 40만원대까지 주가가 올라간 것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보니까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28,000원에 콜옵션을 해서 매도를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 손해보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이제 휴머노이드 시장 자체는 너무나 커질 거기 때문에 그에 따라 유일로보틱스의 기술력이라든지 그리고 다가오는 뭡니까? 바로 2030년도에 삼성전자에 뭐가 진행이 됩니까? 무인공장에 따른 수혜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유일로보틱스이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value와 재료나 기대감 자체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물론 28,000원에 싼 가격에 콜옵션을 행사하는 것도 약간 의심할 수 있는 내용도 맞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유일로보틱스 자체의 value 자체가 너무나 크고 휴머노이드 시장 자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28,000원에 샀든 뭐 58,000원에 샀든 제가 봤을 때는 SK가 최대 주주로 올라온다라는 것 자체는 유일로보틱스의 기술력이라든지 가장 큰 호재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콜옵션이 행사될 경우에는 SK 배터리 아메리카는 현대 2대 주주에서 최대 주주로 지위가 변경이 될 수 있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재무 자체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자, 지금까지 적자를 진행을 했었다가 전년 동기 대비 어떻게 됐습니까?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흑자 전환을 진행을 하면서 이번 달 4월 20일인가 맞을 겁니다만 청라의 공장이 완공이 될 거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는 뭐가 본격적으로 나오겠습니까? 수주적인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것도 중요하기는 하지만 앞으로 청라 공장에서 나올 내용들 자체가 아마 수주가 어마어마한 것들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는 제가 항상 얘기 드렸다시피 10만 원은 가뿐하게 넘어갈 수 있는 보다 호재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부분도 바로 그 부분이고, 자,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부채 비율과 유보율을 지금 본다라고 하면은 23년과 바로 24년만 잠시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에는 부채 비율 자체가 146%지만 작년 3분기 기준으로 해서 부채 비율 자체가 22%밖에 없다라는 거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뭡니까? 이거는 빚이 지금 없다라고 보면 되지만 반대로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23년도에 680%였지만 작년 3분기 기준으로는 유보율이 몇 프로까지 올라갔습니까? 무려 1555%로 올라갔다라는 거는 앞으로 뭐로 변경이 되냐면은 바로 수주잔고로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내용만 지금 본다고 하더라도 유일로보틱스의 재무 자체는 굉장히 좋다라고 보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제가 소개를 잡아드렸었던 바로 MOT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삼성이나 현대차 로봇 휴머노이드 배터리 개발 소식에 강세가 되면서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 같은 경우도 MOT로 아마 수익 보시는 분들도 아마 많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MOT 관련해서 왜 말씀을 드리냐면은 앞으로 이제 삼성과 진행되는 468 배터리라든지 바로 휴머노이드 배터리에 들어가는 내용들까지 시장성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관련주들을 지금부터 담아놓으셔야 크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MOT가 됐든 잠시 뒤에 468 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 하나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은 삼성과 현대자동차가 다용도 로봇 및 휴머노이드에 탑재될 고성능 배터리를 공동 개발에 나선다라는 소식인데, 국내 유일의 삼성 SDI 탭 웰딩 및 패키지 조립 공정 설비 기업인 MOT가 고압력이나 초정밀 제어 용접 기술을 적용해 전고체 조립 설비 파일럿 라인 3종을 이미 개발한 점이 주목을 받으면서 MOT의 주가가 상승 나오는 모습이고, 자, 맨 밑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현대차, 기아와 삼성 SDI는 로봇 전용 배터리 공동 개발을 위해 MOU를 맺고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삼성 SDI가 개발하는 고용량 배터리를 현대차나 기아 로보틱스랩이 로봇에 적용해 충전 및 방전 성능이라든지 사용시간, 수명 평가 등을 하는 방식이라, 즉 뭐냐면 현대나 기아와 삼성 SDI가 손을 잡았다라는 거는 앞으로 이제 휴머노이드라든지 로봇 시장 자체가 capa가 커질 거기 때문에 미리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음 내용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chasm에 빠져 허덕이던 국내 배터리 3사 모처럼 기지개라는 헤드라인이 있는데, 자, 밑에 보면 468 배터리는 기존 2170 원통형 배터리보다 에너지 용량이 약 6배 이상 향상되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바꿀 뭐라고 합니까? 바로 게임 체인저로 불리는 혁신 배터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맨 밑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SK온도 주요 고객사인 현대차 그룹의 신규 공장 가동 및 현대차 그룹 합작 공장의 자금 확보 등 호재가 잇따르고 있으며, 북미 사업에서 확보한 성장 동력을 토대로 실적 개선에 신호탄을 쏘아 올릴지 주목이 되는데, SK온은 현대차 그룹의 메타플랜트 가동에 발맞춰 조지아주 커머스시에 있는 자체 공장 SK 배터리 아메리카의 생산 라인 일부를 현대차 그룹 전용 라인으로 전환을 하고 지난해 4분기부터 순차 양산에 돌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당연히 이제 SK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만드는 배터리들이나 이런 부분들 자체를 뭐 삼성이 됐던지 닛산이 됐던지 현대차가 됐던지 납품을 할 건데, 여기에서 지금 유일로보틱스를 대주주로 올라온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중요한 건 앞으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뭐겠습니까? 이 배터리 관련된 내용들도 분명히 나올 건데, 중요한 건 이 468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휴머노이드에 들어갈 수 있는 배터리라서, 그래서 SK가 유일로보틱스 대주주로 올라오는 이유가 바로 저는 이 내용 때문에 올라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 내용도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바로 K배터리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뭐냐면은 바로 삼성 SDI가 뭐겠습니까? 바로 유일로보틱스처럼 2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바로 필에너지에 대해서 잠시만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원통형 배터리 업체에다가 468 와인더를 이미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고객사명과 계약 규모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468 와인더 장비 추가 고객을 확보했다라고 설명을 했으며, 지난해 7월달 유럽 배터리 제조사와 와인더 장비 공급 계약을 맺은 바 있고, 회사 관계자는 중대형 각형 배터리 stacking 설비 이외에 468 원통형 와인더와 전극 공정 장비 등으로 제품군을 확대하겠다. 그래서 삼성 SDI가 필에너지의 2대 주주로 올라와 있는 게 바로 이 부분인데, 자, 필에너지라든지 뭡니까? 바로 유리기판 대장주 중 하나입니다. 바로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삼성 자회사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삼성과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필에너지를 제가 잠시 뒤에 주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필에너지의 주주 현황을 본다라고 하면은, 자, 최대 주주는 지금 필옵틱스가 900만 주 대략 42%대를 보유하면서 최대 주주로 올라와 있는데, 자, 밑에 보면 어떻습니까? 삼성 SDI가 무려 300만 주 대략 14% 정도를 들고 있으면서 뭐로 있습니까? 지금 2대 주주로 올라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뭐냐면 앞으로 이제 SK가 유일로보틱스도 인수를 하겠지만, 자, 앞으로는 468이 원통형 와인더에 대해서는 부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미리 필에너지의 기술력을 보고 나서 이미 300만 주의 2대 주주로 올라왔기 때문에 차후에도 뭐겠습니까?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콜옵션을 다시 한번 행사를 하면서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삼성이 자회사로 가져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게 오늘 알려드린 종목의 팩트입니다. 자, 필에너지의 주봉을 본다라고 하면은 언제 상장을 했습니까? 바로 2년 전입니다. 23년도 7월 14일 날 상장 고가는 무려 66,000원에 시작을 하기는 했지만 중요한 건 상장한 이후에 전기차의 chasm에 맞물려 가지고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상승을 하지 못했던 종목도 맞기는 하지만, 자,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바닥 라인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2년이라는 기간 동안 뭐가 돼 있습니까? 이거 매집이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유일로보틱스 시청자분들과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도 15,000원 밴더를 1차 매수가를 보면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468 배터리 관련된 내용도 이번 달에 아마 대대적인 내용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15,000원 구간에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저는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35,000원 정도에서 한 4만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뭐다 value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물론 상승한 구간에서 매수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앞으로 재료가 있는 종목이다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바닥 라인에서 주워놓는다라고 하면은 알아서 보겠습니까? 세력 애들이 올려줄 거기 때문에 올라간 종목을 픽스하기보다도 앞으로의 올라갈 만한 재료가 있고 섹터가 있고 그만큼의 기대감이 있는 종목을 바닥권에서 주워놓으면은 분명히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보다 종목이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도 말씀을 드리기로 했지만, 자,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유통 물량 자체가 너무나 적습니다. 진짜 550만 주 정도라는 거는 정말 뭐겠습니까? 이거는 품절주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주주분들과 시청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정말 액면을 분할한다, 즉 뭡니까? 무상증자를 진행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주식을 하거나 이 해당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나 시청자들한테는 가장 큰 호재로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무상증자 반드시 진행을 할 거다라는 거에 저는 한 표를 던질 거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매도 포지션이 아니라 얼마든지 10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value는 얼마든지 차고 넘치다 보니까 차근차근 저는 더 보셔도 된다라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일로보틱스에 대한 좋은 내용들 많이 전달을 드렸는데, 자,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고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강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 입장하시는 방법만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하단에 이렇게 댓글을 제가 고정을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키움주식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을 100% 무료로 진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12시 한 30분이나 늦어도 제가 13시쯤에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빨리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오늘 4월 2일 날 진행되는 종가 베팅도 잡을 수가 있으니까 밑에 나와 있는 번호 뭡니까? 010-8114-5234번으로 몰아 남겨주시면 된다. 부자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너무나 좋은 내용들 앞으로 수익날 종목 가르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우측에다가 제가 이재명 관련주에 대해서 또 올려놨으니까 시간 되시는 분은 잠시 뒤에 우측에 뜨는 영상도 꼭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